안녕하세요, 꿈돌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손으로 모델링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한 손으로 모델링을 해야 할 이유는 굉장히 많아요. 정말 한 손이 없다든지, 다른 손이 뭔가를 하고 있다든지. 저 같은 경우는 왼손잡이라서 그런지 왼손으로 뭔가 더 할 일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오른손을 가지고 마우스를 하고 왼손은 이제 다른 일을 한다든지, 아니면 정말 아무것도 안 한다든지. 대부분의 3D 모델링 툴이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대부분 이제 두 손을 꼭 써야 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라이노와 퓨전 360은 됩니다. 예전부터 라이노에서는 한 손으로 모델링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. 퓨전 360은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됐어요. 라이노 같은 경우는요, 환경 설정에 마우스 설정에 들어가면요, view 조작이 있어요. 여기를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초점 이동을 눌러주시면은 바뀝니다. 자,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그냥 회전이고, 이거는 예전과 똑같죠. 휠 드래그를 하면은 화면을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. zoom in은 이제 스크롤을 하시면은 되고요. 퓨전 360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Preference에 들어가서 Pan Zoom Orbit Shortcut을요, 여기서 싱커캐드로 맞춰주시면은 라이노에서 했었던 작업이랑 똑같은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놓고 확인을 해주시면은, 자, 마우스 오른쪽 드래그, 그 다음에 휠 드래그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 있고, zoom in 똑같고요. 그 다음에 홈 버튼 누르면은 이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는, 자, 이런 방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